잔금 지급일은 4월 30일까지지만 조금 더 그런 거 이전하는데 말미를 더 줬네요. 3개월을.
아, 네, 저희 때문에
네, 좋습니다.
양명 할 경우에 한 6개월 정도.
네. 다 들어서 옮길 수 있는 물건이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4월 30일 임박해서까지 잘 해결이 안 되면은 요시 땅 해가지고 달랑 들어가지고 <laughs> 옮겨주고 펜스 쳐버리고 이행하면 되는 거죠. 그죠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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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옮길 수는 있죠. 그게. 예, 예. 이게 뭐 지금 상대방이 우리 땅을 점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물건을 갖다 놓고 치우지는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통상의 그 명도소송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세입자가 내 아파트에서 기간 다 됐는데 안 나간다. 그러면 그걸 마음대로 끄집어내가 저기 할 수는 없고 소송을 해야 되는 거. 그거하고는 좀 달라요. 그거는 세입자가 점유가 불법 점유긴 하지만 그 공간에 대한 지배권 자체가 현실적으로 세입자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회수하기 위해서는 재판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지금 이거는 공간에 대한 지배권 자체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물건만 갖다 놓고 치워주지 않음으로써 그냥 괴롭히는 정도거든요. 네. 그러니까 점유권 자체가 거기 있는 사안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아파트 부분하고는 다르다 이 말입니다. 아니, 그런 게 아니라 예를 들면 무단점유자라도요. 우리하고 계약은 전혀 없이 그냥 무단점유자라도 그 땅을 아예 펜스를 팍 쳐버렸다. 들어와서 기계 갖다 놓고 펜스를 쳐버렸다라고 하면은 소송을 통해서 해결해야 되는데, 지금 이 사람은 그 공간에 대한 점유를 그 예를 들면 저기 공장 앞에 있는 그 공터 있잖아요. 그 부분을 자기가 점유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 기계만 갖다 놨다는 거죠. 그 차량, 그러니까 차량만 갖다 놓고 자기가 펜스 치거나 이렇게 하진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공간에 대한 점유를 그 사람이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봐야 되니까. 그래서 아까 해결 방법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이제 그 갖다 놓은 짐을 달랑 옮겨 놓는. 예를 들면 그냥 쉽게 생각해서 상대방이 우리를 골탕 먹이기 위해 가지고 돌덩어리를 하나 큰 걸 하나 갖다 놨어요. 그럼 돌 밀어 가지고 그걸 치우기 위해서 돌 밀어서 옆집으로 이렇게 치워 놓는 거, 옆으로. 그런 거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. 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그렇게 하면 굉장히 단순해지는 거죠.
근데 만약에 무단 점유자로서 돌도 옮겨놓고 그 공간을 펜스를 쳐가지고 요건 이제 다른 사람 침범하면 안 돼라고 해서 무단 점유자가 그렇게 해버렸단 말이에요. 그러면 소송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네. 그 좀 차이가 느껴지시죠, 그죠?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판단하는 기준이 공간에 대한 지배권이 누구한테 있느냐라고 하는 그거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사실은 뭐 이런 상황에서는 4월 30일 넘길 필요 없지 않나. 저는 예, 재판을 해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4월 30일 그냥 그 4월 30일 뭐 즈음해서 사람 써가지고 장비 옮기고 잔금 치르고 해서 끝내버려야 되는 사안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. 이해되셨죠? 예, 예.